상견례 열흘 후에 파혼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나한테 얘기를 했을 때 사실 한 보름 전부터 너가 여자친구라기보다는 그냥 친한 여자 동생처럼 느껴져. 권태기인가 봐. 더 이상 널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미장은 망했지만 빨래는 해야 한다. 미제 아줌마 <laughs> 고강각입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은 특별히 사연이 글다발로 온 게 아니라 음성다발로 왔어요. 강강님, 저는 지금 정말 심각합니다. 폰팅 try를 하고 싶어요. 그래, 요즘 사주도 전화로 폰팅으로 봐주고 그러더라고요. 뭐 나라고 빨개콘 사연은 이걸로 못 받겠어요?
상견례를 하고 열흘 뒤에 이렇게 말을 하고 헤어지자고 했대요. 권태기인가? 더 이상 널 사랑하지 않아. 어반자카파. 아, 그치. 어반자카파 그 노래 그게 나오죠. 널 사랑하지 않아.
1시간 넘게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그러면 우리 빨개콘이 대하사극이 되잖아요. 우리 편집장님 코피 빵 터진다고요. 그래서 1시간짜리를 제가 알집으로 따닥 압축을 해가지고 겁나 짧게 줄였어요. 같이 폰팅으로 들어보실게요.
작년에 이렇게 파혼 이야기가 오고 가고 7월이니까 8, 9개월쯤 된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나이가 있는지라 상대방이 4살 위라서 40이었거든요. 전 사실 원래 결혼 생각이 없었던 사람인지라 사실 연애를 하면서 그렇게까지 저한테 애지중지했던 사람은 만나본 적이 없기도 했고, 결혼을 하기 싫었던 이유 중에 하나도 애 키울 자신이 없었기 때문이었기도 했어서 저한테 너무나도 잘해줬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이 사람이 나한테 해주는 거에 반의 반만? 내가 나한테 잘해줘도 이런 사람이면 결혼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결혼 전제로 연애를 시작을 했어요. 사실 연애 초반부터 그가 나보다 돈을 못 모았다는 거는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너무나도 잘해줬기 때문에 돈이야 나중에 모으면 되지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에 와서는 나이 40이나 먹고 2천도 못 모았대? 사실 그 2천도 본인이 모은 돈이라기보다는 모은 돈 중에서 어머님한테 드렸던 돈이래요. 그러니까 이걸 어머님한테 드렸는데 나 결혼 준비해야 되니까 다시 주세요 이래야 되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진짜 내가 모은 돈이 결혼 준비 자금의 전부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서로 모은 돈이랑 월급이랑 해서 앞으로 우리가 적금을 얼마나 할 수 있고 생활비로 서로의 용돈을 얼마나 나눠서 쓸 수 있고 이런 걸 계산을 하는 순간 결혼식 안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었거든요. 상견례 열흘 후에 파혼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나한테 얘기를 했을 때 사실 한 보름 전부터 너가 여자친구라기보다는 그냥 친한 여자 동생처럼 느껴져. 권태기인가 봐. 더 이상 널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상견례는 열흘 전이었고 그걸 보름 전부터 느꼈었다면 상견례 전날이라도 어떠한 핑계를 대서라도 우리 상견례를 미루는 게 낫지 않을까?
그치.
라고 이야기를 하거나 자기가 마음의 정리를 그렇게 하기 전에 나도 마음의 준비를 조금씩 할 시간을 주든가.
그치.
제 생각은 솔직히 말해서 marriage blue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사람이 하는 일적으로도 스트레스를 상당히 받고 있었고 상대방이 얼마나 모았는지를 알았기 때문에 나는 솔직히 결혼식 안 하고 싶은데 진짜 결혼식 해야 되냐? 프로포즈도 안 했으면 좋겠는데 상견례 날짜를 잡고 나서 프로포즈를 했어.
또 내가 취미인 게 클라이밍 걸 아니까 반지가 아니라 목걸이를 하긴 했는데 나는 사실 그걸 딱 보는 순간 그 프로포즈 목걸이조차도 이거 환불해 라고 저는 얘기를 했죠.
돈이 아까우니까.
그것도 스트레스를 받았을 거고. 근데 그 와중에 그 파혼남이 축의금으로 다 메꿔줘라는 말도 나는 솔직히 너무 스트레스인 거야. 내 지인을 돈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왜 너무 눈물이 나면 말이 안 나오는 거 있잖아요. 저 오늘 막 이렇게 말이 안 나오는 거 있잖아요. 잠을 못 잤었던 것 때문에 동네에 사는 동생 집에서 하룻밤을 자고 눈 뜨자마자 언니 혹시 클라이밍 하러 갈래? 라고 해서 클라이밍을 같이 하러 갔어요. 근데 그 동생이 나한테 그랬죠. 언니 지금까지 내가 봤던 언니 모습 중에 제일 행복해 보여. 다시 클라이밍에 미치면서 제 삶을 생각보다 빨리 되찾을 수 있었고 순식간에 5kg가 빠졌고
그냥 일반적으로 연애하고 헤어지고 나서도 한 번은 꼭 연락이 오잖아요. 후회를 한다고. 파혼하고 나서도 지가 파혼하자라고 뱉고 나서도 한 번은 이게 연락이 와. 사연을 보내주신 분한테도 혹시 이제 파혼하고 나서 연락 온 거 없냐? 아니나 다를까 있대요.
3개월 후 새벽 2시에 그가 두들깁니다. 문을 열다가 자기 없는 사이에 이렇게 살이 빠졌다는 거는 나랑 헤어진 아픔 때문에 슬픔 때문에 이런 오해를 하나 받을까봐 너무 싫어가지고 문을 안 열었죠. 문자 온 거 계속 답하다 보니까 새벽 2시부터 새벽 4시까지 꺼져를 여러 가지 다양한 말로 돌려서 표현을 했었는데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결혼이란 선택지가 전혀 없었던 사람이었는데 그래도 결혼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그렇게 하면서 결혼에 대한 선택지를 굳이 내 인생에 없는 것처럼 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고마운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나는 도대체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될까?
요렇게 이제 1시간짜리 사연이었는데 음성 변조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듣기에
약간 웃기다라고 하실 수는 있지만.
결코 이게 웃긴 얘기는 아니죠. 그래도 다행인 거는 폰팅을 하면서 말씀을 하실 때 많이 밝아지셨어요. 웃다가 울다가 막 지리다가 하신 것 같은데 저는 그럼으로써 그것만으로도 뭔가 좀 위로를 받고 내가 내 입 밖으로 이거를 뱉어내면서 퇴! 하면서 조금 이렇게 정화되고 털어내는 게 일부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연을 주신 것만으로도 진짜 대단하다. 이겨내시는 과정이다. 저는 이제 우리 사연자분도 그렇고 제 지인도 이런 일을 겪었기 때문에 그때도 같은 감정을 느끼긴 했어요. 물론 내가 그 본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절절함을 내 입장에서 똑같이 느낄 수는 없겠죠. 그래도 저는 타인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은 그래도 다행이다. 누구 말대로 럭키 비키 개새끼다. 하나 더 붙여. 여러분 이건 욕이 아니에요. 우리가 정말 행운일 때 뭐 원형적 사고라고 그러잖아요. 감각적 사고야. 럭키 비키 개새끼다. 오히려 럭키야. 오히려 행운이라고요. 걸러서 얼마나 다행이야. 실제로 음성 파일 1시간짜리 온 게 굉장히 깨발랄하기도 하고 중간에 삼천포에 빠져가지고 그 삼천포 브이로그도 나오고
감자도 심어, 호두나무도 심어, 토마토도 심어, 표고버섯 나무도 되게 무겁거든요. 그것도 정리해드려, 비닐하우스 하는 것도 도와드려. 그때 당시에 예비 시부모님이 시골에서 농사를 시작을 하신다 그래서 밭일 도와드리러 한 달에도 몇 번씩 가고.
저는 이거 들으면서 아, 이분은 진짜 좋은 분이다, 대단한 분이다 라고 느낀 게 뭐냐면, 이거 정말 상처거든요. 쉽지 않은 거고, 파혼이 일반적으로 그냥 연애하고 헤어진 거랑 다른 이유가 뭐냐면, 헤어진 것도 힘들지만 내 지인들, 친구들, 가족들, 주변한테 다 소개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나 혼자 헤어지는 게 아니야. 나 혼자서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곱절로 힘들단 말이에요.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원치 않는 설명도 해야 되고 변명도 해야 되고, 특히나 상견례 이후에 이제 이렇게 파혼을 한 거면 나도 힘들지만 혹시 내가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을 우리 부모님한테, 내 가족들한테 보이면 가족들도 상처를 받을까봐 내가 힘든 티도 못 내. 서로 티를 못 내. 그게 진짜 가장 힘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연자님이 진짜 대단하다라고 느낀 게 뭐냐면, 아, 나는 결혼이라는 거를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그래도 너를 만나서 내가 결혼이라는 거를 생각까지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고맙다. 거기까지 도출할 수 있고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는 진짜 마음이 단단하고 너무 건강한 사람이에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로 존경스럽고 대단한 사람이야. 저한테 사연 보내주신 분들 참 많지만 그 중에서 아, 이 사람은 진짜 어른 같다. 요즘 다 그 나이만 먹었지 다 애기 같은 분들이 많잖아요. 나만 해도 루키비키 다 이러고 있고. 근데 우리 사연자분은 진짜 성인이고 어른이세요. 그리고 또 중간에 너무 좋은 선택을 하신 게 운동하신 거, 클라이밍 한 거, 삐딱선 안 타고 벽 탄 거, 이렇게 상처를 받잖아요. 그럼 사람이 모나질 수밖에 없어. 근데 내 자신이 모나지 않고 벽에 모난 부분을 잡고 벽을 타고 올라갔다는 거? 당신은 진짜 산악인입니다. 클라이밍 선수세요. 인생의 클라이밍 선수. 특히 주변에서 그 친구분이 같이 있어줬잖아요. 힘들었을 때 그분이 그런 말도 했잖아요. 언니, 언니 결혼 준비했을 때보다 지금 이렇게 벽 타고 클라이밍 할 때가 가장 행복해 보여. 그런 말까지 사람이 듣잖아요. 그러면은 아, 역시 나는 혼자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때가 가장 좋은 사람인가 보다. 나 다시는 사람 안 만나. 거봐, 내 생각이 맞았잖아. 나는 벽이나 탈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방어 기제가 강해질 수밖에 없어. 나도 그랬을 거예요. 마음의 문을 더 닫고 굉장히 뾰족해지고 모나질 수도 있는데, 너는 비록 나한테 상처를 줬지만 너도 결혼 이렇게 준비하면서 힘들었겠지. 너도 marriage blue였겠지. 그래도 결혼이라든지 출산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던 나한테 거기까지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 그 와중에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생각이 거기까지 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는 사막에 떨어져도 모래알을 공구해서 팔아먹고 충분히 행복하게 사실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분이랑 인스타를 트고 이제 이분 피드에 들어가서 이제 사진들을 많이 봤잖아요. 진짜로 건강하고 이뻐요. 자기 많이 이뻐 보이더라. 벽 타는 것도 이뻐 보이고 운동하는 것도 이쁘고 사람들이랑 어울려가지고 운동하는 것도 이뻐 보이고, 물론 안 겪었으면 더 좋았을 거지만 이미 겪었고 덕분에 또 단단해졌잖아요. 그 단단함을 알아봐주는 사람이 나는 분명히 나타날 거라고 생각해. 한잔해! 진짜로 같이 한잔하고 싶다. 왜냐면 제 지인도 꽤나 친한 친구인데 비슷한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나도 힘들고 그 친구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파혼이라는 거는 나도 힘들지만은 주변에서 친구들 그리고 지인분들이 같이 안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말로 보태고 뭐 힘내, 기운내, 좋은 사람이 나타날 거야 뭐 이런 말도 좋지만 같이 밥 마시고 술 마시고 해주면서 그냥 같이 있어주고 울고 싶으면 같이 울고 그러다가 웃긴 일 있으면 같이 웃고요. 그게 위로 같아. 같이 있어주는 거. 그래서 그 친구도 지금은 너무 잘 살아요. 애 낳고 너무 잘 살고 있거든요. 자기도 잘 살 거야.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지금 나한테 이거를 음성으로 사연을 보낸다? 많이 치유된 거고 되게 건강한 멘탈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진짜로 좋은 분 많이 만났으면 좋겠어요. 특히 사진 보니까 그 벽타기 클라이밍 하면서 기왕이면 취미가 같은 사람 만나면 너무 좋거든요. 동호회 활동하시면서 꼭 좋은 분 만나기를 내가 바라고 있을게요. 한잔해. 빨래개기 콘텐츠 여기까지 하고요. 힘내!
쭌쭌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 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